아, 안녕하세요. 제가 녹화를 지금 열세 명 남았는데, 어, 사람인가요? 어, 저 대가리 그냥 요 정도? 네, 깔끔하죠. 이렇게 그냥 서 있는 애들, 그리고 요 정도 거리는 그냥 두 발 천천히 그냥 낙차 없이 쏴도 맞아요. 근데 왜 여기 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고맙고 또 고맙고 너무 고맙고 super very 고맙네요. 아, 얘 샷건 칠십 발 있네. 여튼간에 제가 왜 녹화를 하느냐, 여러분들한테 꿀파밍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. 지금 제가 직접 가지는 못하지만은 일단 오 분 정도면 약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, 내가 직접 가서 보여드리기보다는 텍스트에 내가 뭐 어디가 꿀파밍지인지 맵을 보고 적어드릴 거예요, 위쪽에. 이게 차라리 가보시기도 편하고, 제가 편집을 못하기 때문에 일일이 막 돌아다니면서 다 못하는 게, 뭐 예를 들어 여기 갔다 여기 갔다 뭐 여기 갔다 뭐 파밍지가 엄청 많잖아요, 여기가. 근데 가스는 무조건 세이프 존이 한정돼 있고, 가스 마시고 돌아다니다 죽어요, 무조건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정말 필요 없이 숫자로 적어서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집 지프가 빨간색인 이유는 패치를 해가지고, 지금 패치를 해가지고 바뀐 게 너무 많아요. 일단 이 첫 번째 인벤토리 보면은 제작창이 사라지고, 여기 create, 크레, 크레, 뭐지? Crafting, create란다. Crafting, crafting 하는 기능이 옆으로 생기고, 차, 이게 기본 색상이에요. 기본 색상 종류가 네 가지가 됐어. 초록색, 빨간색, 노란색, 파란색이었나? 여튼 네 가지 색상이 됐는데, 경찰차는 물론 제외하고, 그리고 이런 새로운 맵들이 추가되었고, 뭐 앞에 원래 여기 다리 없거든요. 다리 같은 것도 추가되었고, 어, 뒤에 차 오네. 트럭 색깔 다를 거예요. 파란색에 줄무늬 있는 것 같은데 다르네요. 어, 가스 온다. 가스 피하고, 아 맞다. 그리고 크래프팅 만들 때 이제 앞으로는 E나 F를 사용하지 않고, 보통 F를 제작으로 사용하는데 저는 E로 바꿔서 사용하거든요. 그거 사용하지 않고 이제 여기 보면은 만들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초록 색깔로 뜨고, 이런 거는 이 재료다, 이런 걸로 무엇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샷건 총알은 여기 폭탄 화살이 들어가는 거고, 덕트테이프는 폭탄 화살이나 뭐 이거 갑옷, 그 다음에 뭐 이 medikit이나 붕대는 이 프로코에글린, 이 연고 메디카솔 만들 때, 마데카솔이지, 마데카솔 만들 때 쓰는 거고. 제가 지금 아 방송을 여덟 시간 반 하고 지금 녹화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정신이 없어서 그래요. 죄송합니다.
그렇고 뭐 맵에 바뀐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여기 씨 세븐 쪽이 뭐 새로 생겼다거나 아까처럼 여기 부분에 새로 생겼다거나 여기 에이치 식스나 에이치 파이브 쪽이 많이 바뀌었거든요. 그 다음에 이 투, 이 쓰리, 이 쓰리 쪽에도 바뀌었고 요런데 이런데 길이 이제 엄청 많이 추가가 됐어요. 지금 맵에는 안 나와 있는데 가보시면 알, 진짜 여기가 어디야 할 정도로 맵이 바뀌었거든요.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무빙을 칠 때 이제 약간 무럭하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? 그죠? 약간 부드러운 느낌? 그리고 에임도 움직임 반동 같은 게 하나도 없죠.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변했고, 쏠 때도 약간 부드러운 느낌? 그리고 two tap이 요즘 지금 왜 그런지 몰라도 two tap이 잘 나와요. 아마도 이게 판정을 좀 더 좋게 하려고 패치를 했기 때문에 two tap이 나지 않나. 네. 나, 뭐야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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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어쨌든 맵을 보고 제가 하나하나 적어드릴게요. 일단 맵을 보면은 A 지역에서 에이 포 요쪽 이 주유소 지역과 여기 집 써져 있는 곳, 그려져 있는 곳, 여기 집 두, 두 줄이 있고 이 주소가 있는데, 우선 에이 포, 에이 포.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곳은 다 사람이 별로 없는 곳이에요. 아셨죠? 지금 저 쏘는 거 아니니까 무시하고, A는 에이 포밖에 없고 B는 여기 비 투 산장과 어, 네, 비 투 산장밖에 없다고 칠게요. 비 투. 여기는 산장과 캠핑장들이 많아요. 캠핑카 말고 캠핑장, 막 텐, 텐트 쳐져 있고 나무 뭐 몽둥이 같은 걸로 막혀 있고 캠프파이어 할 수 있는 불 같은 거 있고 그런 곳이에요. 그리고 있고 C는 씨 원, C는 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씨 쓰리 여기 해리스 마을에서 이 마을가 말고 위쪽, 위쪽 도시가 씨 쓰리 도시가. 그리고 아래 내려서 여기도 C로 칠게요. 여기 D랑 C 경계 씨 구로 칠게요. 씨 구도 산장 비슷한 게 있는데 저희도 그냥 나쁘지 않은 곳. 그리고 D로 넘어가서 D는 디 텐, 디 텐에도 산장이 있어요. 털기 괜찮은 곳이고, 어, E, 이 투 여기도 산장인데 일 층 산장, 이 층 산장이 나눠져 있어요. 이 투 딱 가스 오니까 도망갈게요. 이 투까지 하고, 지금 제가 위에 쌓아놓은 거 보이죠? 저기들이 지금 제가 말하는 꿀파밍지라는 곳인데, 일단 제 기준이에요. 제 개인적인 관점이고 제가 자주 애용하는 곳이기도 한 곳이고, 어, 좀 뜬금없이 낙차 한 요 정도? 네, 이런 거는 낙차를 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, 자기 봤을 때, 어, 상대방 그림자가 상당히 좀 멀어 보인다 싶으면은 조금 조금 주시면 돼요. 방금 제가 좀 멀어 보인다 싶어서 사람 머리, 얘가 파밍 같은 거 하고 있길래 사-, 파밍하고 있길래 사람 머리보다 진짜 조금 위를 주고 천천히 멈춰서 탕탕 리듬감으로 쐈거든요.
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, 솔직히 하, 그 총 쏘는 강의도 하고 싶은데 이게 지금 맵이 바뀌면서 좀 느낌도 달라진지라 지금 바로는 총 그런 강의는 못할 것 같아요. 낙차는 저 정도 보고 참고하시라고. 방금 같은 경우는 너무 잡기가 쉬웠던 거거든요. 쟤는 뭐야? 이런 거 달린다. 그럼 사람 살짝 앞에 요런 데 맞죠? 두 대 맞았으면 그냥 샷건으로 마무리를 아! 끝. 사람보다 살짝 앞에. 지금은 더군다나 가까운 데니까 그냥 사람 명치보다 살짝 앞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이 정도는 사람 명치보다 살짝 앞이라고 생각하면 되고, 일단 빨리 꿀 파밍지로 넘어가서 파밍지를 적어야죠. 이투를 적었으니까 아래로 내려서 이투, 어, 여긴 없어요. 크랜베리랑 푸벨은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걸을게요. 그리고 여기 여기 에프 나인의 캠핑장이랑 그 여기 지 텐 사이에 이렇게 공장이 있고 지 텐에도 공장과 뭐 건물이 있는데 여기 싸그리 묶어서 에프 구라고 할게요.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G, 지 원이랑 H1 묶어서 여길 지 원이라 할게요. 여기는 사람 간섭이 없는 마우스 마을 같은 느낌? 그냥 진짜 여기 뭐 푸벨 여기 에프 파이브에 뭐 마을가나? 약간 사람은 별로 안 다니는데 여기 뭐 소방서 한 개에 차도 여러 개 뜨고 여기도 생각보다 사람 안 다녀서 파밍지예요. 그리고 란치토도 파밍지긴 한데 란치토는 에이치 쓰리라고 지정할 거니까 놔두고 아래 내려서 여긴 딱히 없어요. 이제 그럼 에이치 쓰리 란치토. 란치토는 사람이 좀 어느 정도 있긴 한데 어디를 주로 파밍하느냐, 이 방향 끄트머리 보면 여기 이렇게 공장가들이 있거든요. 차 소리 나거든요. 싸우나? 안 싸우나? 싸우나? 나 노려볼만 할 것 같은데 이런 애들 무시하고, 일단 저런 애들 무시하고 설명을 해드리자면 란치토 이쪽에 공장가들이 많아요. 공장 많은 곳에. 그리고 공장 앞쪽에 거-, 뭐 빌딩 같은 게 많은데 그쪽까지만 딱 터시면은 아마 풀 파밍을 할 수 있으실 거예요. 그 공장 여기 위쪽으로는 소방서까지 끊고 그 다음 뭐 여기 아래 공장 끄트머리까지 끊어서 약간 네모나게 이어서 그 정도를 루트로 삼으시면 될 것 같고, H 또 내려다 보면은 또 H에는 딱히 없어요. 그리고 여기 I랑 J인데 여기는 오늘 패치한 거 보니까 여기 이제 댐이 절반가량 사라져가지고 여기는 이제 저는 저도 안 갈 거거든요. 이제 갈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가 원래 댐인데 리얼 꿀 파밍지였는데 이제 갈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는 그냥 무시해 주시고, 뭐 이쪽 보면은 아이 팔, 아이 팔 쪽에 아이 칠이랑 아이 팔 사이거든요. 요쪽이랑 요쪽 이제 캠핑장들이랑 산장이 많아요.
그럼 여기를 묶어서 아이 팔이라고 할게요. 아이 팔, 아이 팔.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일자 코스인데 여기 제이 포랑 제이 파이브 이렇게 쭉 순차적으로 내려오는 코스예요. 여기는. 그러니까 여기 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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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다가 여기 이제 캠핑카들이 주르륵 있고 여기 산장 같은 게 있는데 루트를 이런 식으로 정하던가 이런 식으로 정하면 되는데, 여튼 여기는 제이 포 루트라고 부를게요. 제이 포 루트. 여기는 아래서 계속 여기 제이 포부터 이런, 이런 식으로 해놓자. 자, 일단 파밍지가 약간 이 정도. Oh my, 너무 크다. 어, 이 정도. 이렇게 놓자. 지금 제가 말했던 파밍지들 사람이 별로 없으면서 살짝 안 보이네. Oh my god, 나 쏘네요. 이렇게 서서 쏘는 애들은 그냥 낙차만 주면 진짜 다 맞아요. 이 정도는 진짜 낙차 진짜 조금 주면 돼요. 뭔가 대가리가 보이는 느낌이 있다 싶은 것보다 살짝 위, 한 요 정도? 죽였죠? 맞죠, 애들? 근데 제가 자기가 쏜다고 자기도 멈춰서 쏘면 이런 식으로 말뚝딜 같이 맞으니까 조심해서 쏘셔야 되고, 지금은 지역이 아무래도 내가 아래쪽이고 얘가 위쪽이다 보니까 좀 덜 맞았던 것 같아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살짝 미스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여기 뭐 처음 걸려보는 세이프 존이긴 하다. 뭐지? 뭔데 여기 네 명이 남았지? 뭔데 여기 네 명이 남았냐? 여기 낙차 안 줘도 돼요. 대가리 때릴 때 대가리 그냥 대시고, 이 정도는 낙차 아예 안 줘도 됩니다. 사람이 그냥 빨간색 옷이 보이잖아. 낙차 안 줘도 돼요. 거의 얘는 맞았기 때문에 쫓아다니면 돼요. 얘가 피를 못 채웠다면 쫓아다녀도 돼요. 대가리 똑같죠? 또 쫓아가면 돼요. 차를 쏠 땐 좀 난, 난사 같은 느낌으로 하고, 여기 옆에 사람 맞죠? 나무에? 여기 바위 뒤에도 뭔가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. 어? Oh my god. 피 흘려서 아마 조마조마할 거고. 근데 쟤 말고 한 명이 그럼 어디에 있다는 거지? 왜 한 명을 못 찾겠지? 가스에 버티다 죽을 생각인가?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차 돌 때 삥삥 도는 건가? 와, 둘이 티밍이었어! Oh my god! Oh my god! No! 와, 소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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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 소름. 사람보다 살짝 앞에 쏘면서 얘 일단 마무리 먼저 하면은 될 것 같은데.
안 되네, 마무리가. 어, 일단 이거 좀 사릴게요. 아, 이 대 일인데 일단 뭐 파밍지는 저런 데가 있다고 생각하고, 아, 두 명이라서 제가 빡겜을 해야 되는데 <laughs> 아, 진짜 졸려 죽겠는데 쟤 뭐냐? 가만히 서 있는 거. 아, 가만히 아직 안 서 있네. 서 있어라, 서 있어라, 서 있어라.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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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아, 그냥 몸통 쏠게요. 그냥 보이는 거. 몸통을 쏴야 끝날 것 같아. 대가리 한 대 맞췄고, 저 발견했으니까 아마 두 명이니까 싸울 거예요, 쟤네가. 내가 이렇게 가면은 한 명이 나올 거거든요. 한 명이 나와서 싸워줄 텐데 안 나오냐? 진짜 양심 없게. 수류탄 같은 거 피해주시고 견제해주면서 이제 맞췄죠? 근데 수류탄 던진 이유가 뭐야, 지, 지팀 살려주려고. 대가리 압박 계속해요. 돌 돌아가면서 한 명 수류탄 까주고 한 명 이제 수류탄 오고 그러는데 압박 계속 해줘야 돼요, 이거. 야, 이렇게 우승까지 해주면서 팀플 정의구현. 오예. 이걸 우승까지 가져가네요. 여하튼 지금 방송 보시면은 위에 이렇게 영어 써있죠. 에이 포, 비 투, 씨 원, 씨 쓰리, 씨 나인, 디 텐, 이 투, 에프 나인, 지 원, 에이치 쓰리, 아이 팔, 제이 포부터 이제 아래 지역까지 이렇게가 이제 제가 추천하는 사람 별로 마주치지 않으면서 파밍도 많이 할 수 있는, 네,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데 진짜 초보자분들이 한번 가보셔서 한번 느껴보셔야 돼요. 와, 생각보다 템이, 근데 파밍하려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 씨 쓰리 같은 데는 좀 괜찮아요. 빌딩 같은 경우 뭐 에이치 쓰리도 괜찮고, 공장이나 빌딩 또는 씨 원 같은, 씨 쓰리 같은 경우 뭐 빌딩 그런 데는 많이 안 돌아도 템이 많이 뜨는데, 나머지 구역은 좀 이렇게 산장 산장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파밍을 해야 될 거예요. 하여튼 뭐 티밍 정의구현까지 <laughs> 시켜주면서 하, 네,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너무 졸려가지고 말이 헛나왔을 수도 있는데, 아, 네. 다음 혹시 뭐 유튜브 보시면서 정말 궁금하다 싶은 거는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아, 이건 할 수 있을 것 같다, 이런 거는 제가 이렇게 방송 끄고 개인적으로 시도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안녕.